케이녹 화이팅!
한국콘텐츠진흥원 임규빈입니다.
진스토리 코리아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피아스페이스라는 업체고요.
공모전 플랫폼 운영하고 있는 강윤석이라고 합니다.
투니모션 대표 조규석입니다.
엘팩토리의 기술 이사로 있는 이윤경입니다.
행사 지원 온 마이스리치 재윤지라고 합니다.
광주광역시에서 왔고요.
게임 데이터를 처리하고 이제 유저들에게 제공을 하는 회사입니다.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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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안녕하세요. 케이녹 운영사무국 에이씨엔디씨의 임시원 매니저입니다. 오늘 케이녹 참가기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 투자유치 플랫폼 케이녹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열 개 기업 그리고 우리 파트너사분들 올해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 임규빈입니다.
어, 일 대일 meetup 통해서 이제 방문하게 된 스타트업 콘에 어, 초대되어서 너무나 어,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생각보다 굉장히 열정 있고 많으신 분들이 함께 모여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어서 굉장히 굉장히 흥미로웠고 굉장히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회사는 이제 진스토리 코리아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세계적인 수출을 진행을 하고 있고, 저희는 이제 바이오공학과 생명공학과 이제 교육학을 연계해서 사람에 대한 재능을 찾는 그런 어, 흥미로운 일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는 에이아이 기술로 영상 검색하는 피아스페이스라는 업체고요. 투자사들 이제 만나고, 그다음에 뭐 다른 업체들도 좀 네트워킹하면서 협업할 수 있는 거, 그다음에 특히 이제 컨텐츠 진흥원에서 주최하다 보니까 뭐 에스비에스 이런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큰 수요를 가지고 계신 방송국 관계자분들도 만날 수 있어서 여러모로 되게 좋고, 일단 공간이 되게 어 그냥 사무적인 공간 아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아지트 같은 분위기 나요.
네, 그렇죠. 그래서 뭐 미팅하기도 되게 좀 안락하고 네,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피아스페이스의 대표를 맡고 있는 유현수입니다.
네, 저희는 이제 영상 제작 콘테스트 플랫폼 비디오콘이라는 어, 공모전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강윤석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행사에 많은 분들 와서 투자사 만날 기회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따가 데모 데이 발표도 있는데 수십 군데 이렇게 투자사도 초청해 주셔가지고 어, 투자 유치를 할 수 있는 기회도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네, 이렇게 행사 관계자분들께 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웹툰 기반 애니메이션을 제작하고 있는 스타트업 투니모션 대표 조규석입니다. 아, 제가 이 케이녹에 육 년 전에 다른 작품으로 참가했는데 육 년 만에 새로운 프로젝트로 이렇게 나오게 돼서 되게 감회가 새롭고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 여기 참여하신 모든 기업들 투자도 유치 잘하시고 성공하시길 빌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엘팩토리의 기술이사로 있는 이윤경입니다. 어, 우리 큰 행사인 배틀필드에서 이십 개 업체 중에 하나로 선정되었고요. 결승전에는 진출하지 못했지만 meetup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어서 이렇게 참관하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많은 좋은 성과들을 얻으셨으면 좋겠네요. 예, 감사합니다. 저희 주식회사 엘팩토리는요, 어, 학, 나라에서 추진하고 있는 학교 스마트 갤러리 사업에서 제일 선두적인 기업으로 지금 충남권만 해도 한 이백 개 학교가 나가고 있고요. 제주도에도 삼백 개 디바이스가 최근 계약이 돼서 연 매출, 어, 오십억에 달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앞으로 더 도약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어, 많은 투자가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변하는 에이아이 시대 속에서 어, 여러 가지 강, 기업들의 강연과 또 기업들과 투자자가 만나는 그 현장에서 있어서 매우 설레고 어, 앞으로 시대가 기대됩니다. 아, 저는 이번에 행사, 행사 지원 온 어, 마이스리치 재윤지라고 합니다.
소개할 수 있어요?
광주 광역시에서 왔고요. 그 콘텐츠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가지고 어, 다른 분들이랑 네트워킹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또 좋은 주제 강연들이 있어서 그거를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그래서 어, 어제서부터 와서 듣고 있는데요. 알찬 강연들도 많고 또한 다양한 분들이랑 네트워킹 할 수 있어서 참 좋은 행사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자리 만들어주셔서 너무 좋고 어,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는 것 같아서 어, 좋은 시간 된 것 같습니다.
어디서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희는 어, 피에스 애널리틱스라고 이제 게임 데이터를 처리하고 이제 유저들에게 제공을 하는 어, 회사입니다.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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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an